안녕하세요. 문서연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의 문제풀이 강좌 에티켓이 시작되면서 선생님 스카이드에서 교재 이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채널 보고 있는 학생들도 클릭해서 교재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선생님 문제풀이 강좌 에티켓이라는 강좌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작년에는 기출의 힘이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이비에스 분석을 좀 내세우는, 그래서 이비에스 만점 티켓 <laughs> 그리고 수능을 대하는 태도를 배우다, 그렇게 해서 에티켓 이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기출의 트렌드, 이비에스 연계 대비를 한 번에 해결하는 문제풀이 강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영상 클릭하시면 오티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 클릭할 수 있는 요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음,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자, 선생님 에티켓 강좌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교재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유형별 문제풀이 마스터라고 이야기하는 이 부분인데, 이게 뭐냐면 킬러 세븐 티켓츠라고 해서 선생님이 일곱 개의 이 뭐랄까 세트로 킬러 주제들을 매주마다 다룰 수 있게 했어요. 선생님 문제풀이 강좌 자체는 팔 주 완성인데 칠 주 동안 매주마다 이 킬러 주제를 먼저 다루고 수업을 진행하는 거죠. 이유는 뭐냐면 음, 선생님은 이제 문제를 풀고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단원별로 문제를 풀면 영 단원 풀 때, 일 단원 풀 때 이제 사 단원, 오 단원 안 보게 되잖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킬러 주제들인데, 그래서 매주마다 킬러 주제 먼저 풀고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킬러 주제 먼저 문제 풀고 시작하고 그 다음 단원별로 기출 트렌드를 익힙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죠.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완벽하게 분석한 엑셀표로 어, 요런 단원에서는 이런 표현들이 나왔으니까 올해 수특 수완에서 눈여겨볼 내용은 이런 것들이야 라는 거 빠르게 훑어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푸는 킬러 주제 그리고 최신 트렌드 분석으로 견고한 일 등급 실력을 만들어가요. <laughs> 우선 먼저 선생님이 파트 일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파트 일 킬러 세븐 티켓입니다. 사회문화 같은 경우는 표 분석으로 구성되어 있고, 생활관리 같은 경우는 킬러 주제를 묶어서 매주마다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한 세트씩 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파트 이에서 주제별 문제풀이가 들어가죠. 한눈에 보는 개념을 통해서 아, 맞다, 이 단어에서 이런 개념들이 있었지 라고 하고 요즘에 문제 이렇게 출제되는구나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이 이비에스 분석 엑셀표죠. 지금 잠깐 선생님이랑 확인해 볼까요? 생활관리 같은 경우 롤스, 부의 지나친 불평등을 바로잡기 위해 유산권의 행사에 일부 제한을 가해야 한다. 이거 O일까요? X일까요?
올해 수능 완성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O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교정설정에서 베카리아. 사형은 신중하게 그리고 격식을 갖추고 집행되는 까닭에 유해하다. O일까요? X일까요? <laughs> 네, 이것도 O입니다. 이런 내용들 애기들이 수특 수완을 빠르게 볼 수 있는 방법 선생님의 엑셀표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책이 구성되어 있다는 거 학생들에게 다 이야기해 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바로 오늘이죠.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 목요일까지 클릭하셔서 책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책 자체는 에티켓은 한 권이에요. 근데 이 광클 이벤트에서 선생님 원래 스펙트럼에 있었던 이 내용, 즉 개념 엑셀표도 같이 지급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꼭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자, 요거 선생님이 음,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꼭 가셔서 클릭하셔서 <laughs> 교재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